또 그 후보는 지금 어제 충격적인 뉴스가 있었지 않습니까? 돼지 흥분제라는 거. 본인이, 이거는 제가 네거티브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본인 입으로 본인 손으로 자기 자서전에다가 소제목까지 달아가지고, 예? 성폭력 강간 아닙니까? 성폭력을 모의한 그거를 직접 했고 그거를 자기가 자서전에 쓴 겁니다. 저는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냐. 고 성완종 회장으로부터 돈 1억 받아가지고 1심에서 유죄 받은 거 이거 하나만 가더라도 무자격자인데 본인이 성범죄에 가담을 하고 그걸 버젓하게 자서전에 쓰고, 이거는 뭐 범죄 심리학자들이 진짜 연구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도대체 정서가 이 정상적인 정신 상태가 아닙니다. 그런 분을 대선 후보라고 내놓은 정당하고 연대를 한다, 단일화를 한다? 제가 정치를 하는 걸로는 저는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제가 한 가지만 더.